모습으로 황보름별님, 네. 중앙에 서셔서요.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너무 사랑스럽죠? 예. 오른쪽. 그리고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탄탄한 피부를 쌓아가고 있는 황보름별 배우입니다. 자, 이번에 아이템이 나오고 있는데 역시 바이올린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올린을 받아드는 순간, 네, 이루나가 됐네요. 한번, 예, 동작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정면. 지금 뭔가 그 음 하나하나를 음미하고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인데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아름답죠? 예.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보니까 퍼스트 바이올린 이렇게 켜시는 분들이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연주 딱 끝나고 나면 이렇게 쫙 이렇게 드는 포즈 있잖아요. 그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연주 딱 마치고 나서 따단 따단 칙 이거죠. 그렇죠. 아, 완벽합니다. 황보름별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전에는 바이올린을 켜본 적이 없으시죠?
네, 만져본 적도 없어서.
<laughs> 아, 만져본 적도 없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예. 그 어떤 준비 과정이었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저는 이제 캐스팅된 직후부터 하기 시작해서 마지막 촬영까지 하면 대략 한 팔 개월 정도 연습을 했고, 어, 생각한 것보다 곡이 많아서 당황을 많이 했고요.
음. 팔 개월. 예.
<laughs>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네.
몰랐구나. 악장이니까 또.
그리고, 네.
예.
그리고 다 같이 합주하는 곡 말고도 이제 솔로곡들도 있어서 부담이 더 컸던 것 같고, 또 촬영하지 않는 날에는 항상 바이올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팔 개월.
하루에 몇 시간이나 연습을 하셨나요?
어, 많을 때는 밤을 샌 적도 몇 번 있고요. 이제 촬영 직전에는 더 부담이 되니까 벼락치기를 좀 해서 <laughs> 뭐 밤도 새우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자, 황보름별 씨, 선배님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이 작품 캐스팅 됐을 때 어땠나요?
아, 솔직히 제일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이 제일 컸어요. 어, 제가 뭐 경력도 별로 없고 한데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이랑 같이 작품을 한다는 게 좀 안 믿기기도 했고요. 어, 그렇게 좀 부담감을 갖고 걱정도 안고 현장에 갔었는데 막상 현장에 가니까 선배님들께서 정말 따뜻하게 챙겨주셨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촬영 때 저는 펑펑 울 정도로 <laughs> 그래서 어, 현장에 가기 전까지만 부담 갖고 뭐 걱정을 했지 현장에 가서는 다 잊고 좀 편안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네.